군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겁니다. 선장님, 선장님, 우리 선장님이에요. 자, 선장, 선장이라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지? 우리 선장. 나는 선장이다 하는 사람들은 무엇을 몰지? 지호야, 우리 뭘 몰지? 선장은 배를 몰아요. 배를 모는 사람이에요. 배를 모는 사람 중에서도 어, 정말 잘 몰고 그 배에 많은 선원들이 있는데 그 선원 중에 짱 중에 짱인 어, 사람이 바로 어, 선장이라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음, 이 선장은 어, 사람들을 태워서 또는 물건들을 태워서 어, 멀리 있는 나라로 또는 인근에 있는 지역으로 항해를 통해서 바다가 있는 쪽으로 향해서 어, 사람들한테 사람들을 내리고 물건을 싣고 나르는 어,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전사님이 얘기하기 전에 어, 우리 친구들 지난주 지난주 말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지난주 말씀 무슨 말씀이었지? 무슨 말씀이었지? 어. 자, 우리 한번 정리만 잠깐 해볼까? 바울이 말이야. 어? 그 감옥에 있던 바울이 음? 유능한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로 가야 한다는 그 다짐을 가지고 어, 구스, 많은 유명한 사람들, 연예인이 지나가는 그런 막 강남과 같은 그런 장소에서도 어, 굴하지 않고 자신이 죄인, 죄수의 신분이, 죄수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어, 끝까지 어, 하나님께서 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나를 지켜주신다는 그 믿음을 잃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바울이 결국에는 로마로 가야 한다. 로마의 황제한테 가서 나는 이 재판을 받아야 됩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로마로 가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엔 이 바울을 죄수인 바울을 싣고 어, 선장, 선장이 있는 데로 가서 배를 타고 선원들도 타고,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어, 그 지역에 볼일이 있는 사람들, 상인들도 있을 거고 장사하는 사람 또는 그쪽에 내 가족들이 있는 사람, 뭐 그런 사람들이 다 이 한 배에 탔어요. 자, 배가 이렇게 딱 출발하면은 배가 자동차처럼 이렇게 딱 뭔가 안정적인 느낌도 날 수도 있지만 큰 배들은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조금 출렁거림을 느낄 수는 없는데 조그만, 그 당시 때는 엄청나게 큰 배가 아니기 때문에 파도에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출렁, 이리 출렁 저리 출렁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 배를 타고 로마로 이 바울을 보낼, 보낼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문제가 뭐였냐? 그때 당시 때에 상인들은 자신들의 물건을 막 빨리 팔고 싶어 했어요. 상인들이 자신의 물건을 빨리 팔고 싶어 해서 이제 항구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항구에서 배에 이렇게 딱 있는데 배가 이렇게 쫙 출렁출렁거리고 가고 있는데 바람이 조금 심상치 않네? 바람이 좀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상인들이 그걸 상관없이 저기요, 저 선장님, 우리 배가 빨리 가야 됩니다. 우리 지금 저기 어 근처에 가가지고 지금 빨리 지금 짐을 풀어야 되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저기 보이는 저기 저기 안 보이지만 저기 보일 것 같은 저 섬에 빨리 도착해서 우리의 가족들을 빨리 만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선장님, 우리 쉬지 말고 빨리 갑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우리 버스 타고 버스 타고 우리 예꿈 친구들이면 알 수 있을 거야. 버스를 타면은 말이야, 계속 가지 않고 특정한 지역에서 계속 멈추잖아. 바로 그곳이 어디지? 정류장이에요. 근데 이 배도 말이야, 어, 무조건 쭉 한 번에 모든 연료와 모든 짐을 싣고 한 번에 쭉 가지 않고 이 당시 때 배는 중간중간 지역을 거쳐서 쉬어서 갔어요. 근데 이 상인들이 그렇게 하지 말고 바로바로 갑시다. 저기 시간이 없어요. 여기 지금 이게 늦으면은 장사 돈을 못 벌어요. 빨리빨리 가야 합니다. 이렇게 막 독촉하는 거야. 근데 선장이 조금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했어. 근데 마침 바람이 어 되게 바람이 너무 좋게 부는 거야. 원래 돛단배 같은 게 저렇게 도 다시 쫙 펼쳐 있으면은 바람이 영향을 정말 많이 받는데 마침 그 바람이 마치 어, 로마 쪽으로 잘 갈 수 있도록 바람이 마치 되게 잘 불어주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는 지금 출발하는 신호구나 라고 해서 얼른 승선 준비를 한 거예요. 여러분 빨리 타세요. 빨리 타세요. 지금 출발할 거예요. 지금 가야 어, 한 번 다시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말 믿고 빨리 타세요. 이렇게 한 거야. 상인들도 얼른 짐을 다 들고 빨리 실었지. 근데 그거를 이제 갑자기 막는 사람이 한 명 있었는데 누구였냐? 바로 이 바울이었어. 갑자기 바울이 나와요. 그죠? 이 바울이 로마로 가기 위해서 이 배에 같이 탔던 사람 중 한 명이었어. 이 바울이 죄수의 신분이잖아. 어, 죄수의 신분으로 이렇게 있는데 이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은, 여러분들 멈추세요. 지금 여러분이 타고 있는 이 배, 이 배가 저기 로마로 지나가기 위한 지중해 그쪽을 지나간다면은 분명히 큰 바람이 나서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 때는 어부들도 항해를 하지 않는데 이렇게 가는 건 너무 위험해요. 가지 맙시다. 이렇게 얘기했어. 사실 이 바울도 말이야, 이 선장만큼은 아니, 아니지만 이 배를 많이 타본 경험이 있어. 왜냐? 옛날에 전도 여행했을 때 음, 저기 멀리 지방으로 가려면은 걸어서 가는 방향도 있었지만 배를 타서 가는 방향도 있었기 때문에 어, 이 배를 한두 번 이렇게 타본 이 바울이 아니었다고. 그래서 이 바울이 어, 자기가 자기도 믿는 그 경험도 있었고 그 당시 때에 어, 바울이 바울이 가야 하는 그 로마로 가려면은 지중해 쪽을 건너야 되는데 이 지중해가 그 당시 때는 어, 돌풍과 바람이 되게 심한, 변덕이 심한 그런 지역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쪽을 지나가는 상황이어서 이 바울이 아, 가지 말고 좀 여기 쉬었다가 잠잠해질 때 갑시다 이렇게 얘기한 건데 상인들이 어땠을까? 상인들이 이 바울한테 손가락질하면서 이봐요, 당신은 지금 죄수인데 가만히 있으세요.
지금 우리는요, 당신과 다르게 우린 돈을 버는 사람들이고 당신보다 신분이 좀 있는 사람이라서 우리는 가면은 어, 돈을 벌 수 있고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지만 당신은 죄수니까 빠지세요. 당신은 뭐 파는 것도 없고 어? 가진 것도 없으니까 그렇게 말하지. 우리는 시간이 없다고 시간이 이러면서 이 바울을 엄청나게 몰아세웠어. 근데 이 바울이 조금 시무룩할 수 있지. 시무룩할 수 있는데 음, 선장, 선장을 보니 선장이 이 상인들의 말에 동, 동조해서 그래요. 우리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지금 바람도 딱 좋은 바람 불고 있으니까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하고 어, 이 선장님의 말을 상인들이 믿고 더 힘을 받아서 그래요. 빨리 갑시다. 갑시다. 그래서 출발하게 됐어. 자, 바울이 어, 타고 그리고 상인들이 타고 또 많은 사람들이 타고 있던 이 배가 어, 결국 항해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리 출렁 저리 출렁 하는데 어, 어느 또 순간 딱 지랑에 맞아서 이 유리 유라굴로라는 이름이 유라굴로라는 그런 큰 돌풍이 막 분 거야. 해석하자면 동쪽에서 뭐 부는 바람 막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 그 당시 때는 뭐 바람에 뭐 뭔가 이름을 좀 붙이는 그런 게 있었나 봐. 그래서 이 유라굴로라는 엄청난 돌풍, 막 큰 바람이 요동 바람이 막, 막 난리가 나가지고 어, 밑에 있는 바다도 잠잠했는데 갑자기 철렁철렁 파도가 막 일렁이기 시작했고 배가 갑자기 짐이 이쪽으로 쏠렸다가 저쪽으로 쏠렸다가 하면서 사람들이 슬슬 멀미도 막 어, 어우 멀미도 막 하기 시작했어. 근데 이게 이 돌풍이 그냥 우리가 보는 아 막 휘청휘청 휘청휘청 거리는구나, 우리가 롤러코스터 할 때 이렇게 왔다 갔다 저렇게 왔다 갔다 하는구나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어느 정도였냐면은 이 배가 진짜 뒤집어질 정도로 막 이 이 파도가 너무 심한 거야. 막 물이 막 넘쳐나서 막 배 위에 물이 막 올라오고 막 물고기도 막 올라오고 막 난리가 난 거야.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짐을 막 챙겨가지고 내 짐 막 어딨냐 찾고 선장 보고 이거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했는데 선장도 최선을 다해서 막 음, 배를 막 조종을 하지만 이 바람의 힘 말이야, 이 자연의 힘을 인간이 감당할 수 있을까? 감당할 수가 없어요. 우리 산불만 봐도 우리가 진화는 할 수 있어도 이 산불을 막을 수는 어, 없다는 거예요. 자, 이 자연재해가 이 자연의 큰 돌풍이 어, 주변에 섬도 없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곳에서 어, 큰 바람이 있고 파도가 치기 시작했어요. 배는 부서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 여러 가지 묘책을 쓴 거야. 처음에는 여러분들 바람이 많이 부니까 닻을 내립시다. 우리 다, 닻이 있으면은 저게 바람이 이리 가면 또 절로 가고 절로 가면 이리 가니까 저거를 접어서 내립시다. 닻을 내렸어. 어, 이 닻을 내리고 음, 닻을 내리고 딱 고정을 시키려고 했고, 아, 돛, 돛을 내렸어. 미안해요. 돛을 내렸어. 그리고 어, 지금 어, 닻을 한번 내려봅시다. 우리가 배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 한번 시켜봅시다. 고정시켜 닻을 내리기도 하고. 근데 그것도 안 돼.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부니까 닻을 내려서 바람을 막아도, 그리고 파도에 일렁하지 않게 어, 이렇게 무거운 쇠고랑을 바닥에 딱 꽂아도 이게 배가 지탱이 안 되는 거야. 심지어 배에서 막 금도 막 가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러분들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게 내가 보니까 선장이 배가 무거워서 그러니까 이 배를 배에 있는 짐을 얼른 버립시다. 그래서 땅에 딱 꽂아 내렸던 무거운 철덩이도 끊어버리고, 그리고 여기 있는 상인들이 어, 내가 가서 장사를 하려고 했던 귀중품들을 하나둘씩 버리기 시작했어. 너무 아깝지만 지금 중요한 게 뭐야? 내가 죽게 생겼는데, 내가 죽게 생겼으니까 이거를 지금 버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후회를 하기 시작했어. 아, 그래. 아, 저기 있는 저 죄수 바울의 말을 좀 믿었었으면은 그래도 내가 목숨은 좀 살지 않았을까? 이렇게 험난한 일을 겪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아유 하면서 어, 누구는 책망하고 또는 후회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목숨이 오늘 내일 하는 거야. 이제 파도가 한번 칠 때마다 아이고 나 죽네, 바람이 한 불 때마다 아이고 난 정말 나 죽네 이러면서 자신이 이제 죽을 날만 정말 어? 어 이렇게 두려움에 떨면서 기다리고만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어, 사람들을 이렇게 말렸던 그 바울이 이 상인들과 선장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여러분들 안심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이 나 바울을 저 로마까지 안전하게 보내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그 하나님을 꼭 믿어요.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안전하게 간다고 했으니 여러분들도 다 지켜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고, 설령 이 배가 완전히 와장창 무너진다 하더라도 우리의 목숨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상인들이 어디 의지할 데가 없잖아. 선장도 지금 못 믿어. 왜냐면 선장도 지금 포기를 한 상태거든. 바람이 이렇게 불고 파도가 이렇게 치니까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상인들도 자신의 물건들 다 버렸어. 자식, 자기밖에 안 남은 거야. 그러니까 그냥 허약없이 앉아있던 이 사람들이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 바울이 믿는 하나님을 조금씩 생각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이 이후의 이야기가 파도는 계속 쳐서 결국 배가 망가져. 배가 망가지죠. 근데 이 배가 망가짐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목숨은 음, 사람들의 목숨 다치지 않고 어, 배 근처에 있는 섬으로 다 이동했다라는 거예요. 음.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로마로 보내신다고 약속을 하셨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배가 어, 완전하게 망가지지 않게, 무너지지 않게, 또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치지 않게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 오늘 말씀을 잠깐 정리를 하자면은 이 바울이 로마로 가기 위해서 배를 탔어. 그 배에, 배에서는 유능한 배를 잘 모는 선장도 있었고 선원도 있었고 상인도 있었어. 근데 항해하는 도중에 큰 광풍을 만난 거야. 그 광풍을 만나서 어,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어, 자신들이 어, 돈을 벌 거라 생각했던 그런 물건들을 버리기 시작했고, 어, 선장은 내가 정말 배를 잘 몰기 때문에 어, 배를 잘 몰 수 있는 그런 어, 유능한 도구들, 돛 같은 걸 내리기 시작했고 어, 닻도 끊어냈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바울이라는 죄수가 와서 이렇게 얘기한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를 분명히 안전하게 로마로 보내신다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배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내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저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은 우리 전도사님의 마지막에 얘기한 대로 어, 이 배가 무사히 섬에 도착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우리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상황 가운데 과연 폭풍은 무엇일까요? 이 폭풍이 무엇이냐면 생각해 보자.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 사람의 힘, 유능한 내 능력으로, 멋있는 나의 힘으로, 또는 사, 아예 우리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 뭐가 있을까? 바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마스크 쓰고 장갑을 끼고 환기를 시켜서 이렇게 예배할 때 어, 우리가 왜 이렇게 예배해요? 바로 우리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어, 바이러스 때문이죠. 자, 이 바이러스가 지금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에 폭풍과도 같은 느낌일 거예요. 왜냐면은 학교를 가고 싶은데 학교를 못 가요. 내가 밖에서 놀고 싶은데 놀 수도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제약이 당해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가 없어요. 마치 폭풍처럼 말이죠. 내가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자, 이런 폭풍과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 상인과 같은 이 욕심을 품지 않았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 상인은 분명히 바울이 얘기했어요. 일로 가면은 폭풍으로 만나서 위험할 수도 있어요. 가지 마세요. 쉬었다 갑시다. 조금 이따 갑시다. 그러나 이 상인은 이 죄수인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어. 단지 죄수일 뿐만 죄수여서 말을 안 듣는 게 아니라 자기가 빨리 가서 장사를 해야 돈을 벌고 그걸로 자신이 부유해질 것을 알기 때문에. 음, 그리고 자기들이 믿는 거는 이 죄수의 이 지나가던 죄수 바울의 말이 아니라 지금 저기 멋있게 운전하고 있는 저 선장님을 믿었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상인의 마음에 욕심이 가득했어요. 음. 요즘 세상에서도 사람들이 이러한 욕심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사람들이냐?
음. 바로 밖에 나가는 거 음. 위험하다, 위험한 이곳에서 막 뉴스에 나오잖아. 요즘 우리 친구들 어, 부모님들이 안전진단 문자 받았을 때 교회에서 하는 거 위험합니다. 소그룹 자제해 주시고 어, 이 뭐 학교 가는 거 어, 조심해서 다니시고 이런 막 문자 막 오잖아. 어. 근데 그중에 특히 막 교회에 오는 것을 어, 되게 막 안 좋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야, 교회 가지 말고, 교회 가면은 야 좋을 게 하나도 없어. 교회 가지 말고 차라리 어, 안전하게 집에서 놀자. 또는 야, 교회는 위험한데 밖에 공원은 바깥이잖아. 거기는 문제가 없대. 야, 나가서 놀자. 교회 가면 뭐 재미도 없잖아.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거에 대해서 어, 절대 이해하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어, 핍박하고 조롱하는 어, 그런 지금 상황이, 상황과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자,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의 말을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바울이 어떠한 말을 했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 바울이 말한 이 고백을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서 우리가 예배를 지금 영상으로 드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때로는 어, 부모님을 따라서 어, 안전거리를 지키면서 어, 한 칸 또는 세 칸 띄어서 자리에 앉아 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예배하는 모습을 어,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해. 왜? 아니 분명히 교회에서 교회에서 코로나가 발생했대. 그럼 교회 나쁜 거 아니야? 에이, 교회에서 드리면은 코로나 걸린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이야. 근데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이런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힘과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어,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어, 하나님인 줄을 믿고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만이 어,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우리를 지켜줄 수 있는 힘이 되주시고 또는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어, 그런 돌파구를 마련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어, 교회가 사라지는 거, 어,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않는 것이 지금의 세상의 욕심이라면은 우리는 그 욕심 속에서 아니에요. 그래도 영상으로 또는 우리가 거리를 잘 두어서 안전한 교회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어, 기쁨과 그리고 우리가 믿음의 고백으로 어, 세상 가운데 나가서 아, 교회가 코로나 걸린 건데 교회에서 막 코로나 걸렸다고 하는데 아, 그게 아니구나. 교회에서 되게 안전하게 되게 예배하면 예배 드릴 수 있구나. 또는 아, 내가 지금 놀 수 있는 시간에 아, 영상으로도 예배를 드릴 수 있구나. 영상 예배라는 게 있구나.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할 수 있구나 라는 마음을 어, 사람들한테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세상에서 어, 우리의 힘을 할 수 없는 이런 폭풍 코로나 가운데서도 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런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이 어, 세상을 변화시키고 어, 상인들이 안전하게 섬으로 이동했던 것처럼 어, 세상을 세상의 주인공과 세상의 중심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 예꿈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